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장롱 안에 있던 한복이 이렇게 예쁘게 변신을 했습니다. 장롱 냄새가 솔솔 났습니다, 선생님. 예, 여기 지금 색깔이 조금 톤이 다운돼서 만들기 전에 걱정을 좀 했는데 옛날 한복들이 이런 디테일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요 자수며 또 요거는 또 그 조각조각 붙인 그런 거는 지금 만들기 어려운데 굉장히 또 정성을 많이 들인 옛날 한복이라 너무 아까웠어요. 그래서 선생님만의 예쁜 한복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하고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. 요 예쁜 꽃이 치마 밑에 있었는데 저고리로 올라왔습니다. 저고리로 올라와서 이렇게 예쁜 꽃을 저고리 앞판에 딱 붙여 드렸고요. 여기는 또 제비들이 막 뛰어노는 그런 화려한 피지를 하나 붙여 드렸습니다. 저고리 상판 색깔이 너무 안 맞아서, 색상이 너무 안 맞아서 요 색깔을 저희가 갖고 있는 한복지로 또 준비를 해 드렸고요. 또 큼직한 꽃배지, 화려한 꽃배지를 또 준비해서 이렇게 붙여 드렸습니다. 고름도 보시면 옛날 한복의 고름들이 굉장히 예뻐요. 이렇게 요 고름을 살려서 허리끈으로 준비해 드렸습니다. 네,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고급스럽네요. 네, 이상입니다.